이제 날이 따뜻해지다 보니까 길거리를 가다 보면 이제 길에서 이렇게 전도하시는 분들을 종종 만날 수가 있습니다. 어저께 이제 제가 구리에 나갔는데요. 제가 이제 토요일은 구리에 있는 도서관에 설교 준비를 하러 갑니다. 그래서 구리역 광장을 지나가다 보니까 이단 신천지가 쫙 나와가지고 막 전도를 하고 있더라고요. 참 그래서 이 이단들보다 우리가 더 열심히 전도해야 되는데 이단들이 너무 극성맞게 해서 좀 걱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도하시는 분들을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주중에 혼자 이렇게 전도를 하는데요. 전도품을 저는 전도용품을 나눠주면서 저는 이렇게 전도합니다. 예수님 믿으세요. 이렇게 전해줍니다. 그러면 이제 대부분 분들이 받으시면서 잘 받으시고 이 동네는 아유 감사합니다 이렇게 받으시더라고요. 또 어떤 분은 이렇게 전도할 때 보면 예수 믿고 뭐 받으세요? 예, 예수 믿고 축복 받으세요 이러면서 또 전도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도하시는 분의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를 믿으면 복이 있습니다. 축복을 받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종종 성도님들도 마찬가지고 불신자들도 고민하는 것이 있는데 그리고 질문하는 것이 있습니다. 왜 예수 믿으면 축복을 받는 것은 맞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를 믿는데도 어려운 일을 당합니까? 왜 예수를 믿는데도 고난이 있습니까? 왜 예수를 믿는데 저분은 저렇게 힘들게 살아갑니까? 이렇게 또 질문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분명히 예수 믿고 축복 받으세요. 예수 믿으면 복 받습니다. 라고 하시는 그분의 말씀처럼 예수를 믿으면 좋은 일이 생기고 축복을 받아야 되는 것은 맞는데 왜 예수 안 믿는 사람처럼 똑같이 힘들게 살아가고 고난이 있을까? 이런 생각들은 한두 번씩 해보셨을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하다 보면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하나님은 없나 봐. 예수 믿어도 소용이 없어. 이러면서 교회를 떠나시는 분들도 가끔씩 있습니다. 또 교회를 떠나지 않으면 이런 생각을 하죠. 아, 나는 예수 믿으면 축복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잘못을 했나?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죄를 지어가지고 이렇게 고난을 당하는 건가? 이런 생각을 하고요. 또 주위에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이야기해요. 너가 교회 다니고 예수 믿는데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것은 너가 하나님 앞에 죄 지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저주받는 거야. 하나님 앞에 벌받는 거야. 또 이러면서 정죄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또 간혹가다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런 이야기 들을 때 너무나 힘들고 어렵습니다. 성경에 이런 대표적인 사람이 나오는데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욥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처음 듣는 분도 계실 거고 뭐 대부분 알고 계실 텐데요. 이 욥은 동방에서 가장 부자였어요. 그리고 믿음이 정말로 좋은 신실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요, 이 욥이 하루아침에 재산을 다 잃어버렸어요.
그리고 자녀들도 다 죽었고요. 그 심지어는 몹쓸 병까지 몸에 얻었습니다. 그 얼마나 고난이고 큰 고통이었겠습니까? 그런데 그 욥의 마음을 더 아프게 하는 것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게 뭐냐면은 친한 친구들이 찾아왔어요. 이 욥이 하루아침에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자식이 죽고 병에 걸리니까 위로한다고 친구들이 찾아왔는데 그 친구들이 하는 말이 뭐냐면은 너 잘못한 거 있지. 너 하나님께 죄 지은 거 있지. 너 하나님께 죄 지은 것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지금 벌 받는 거야. 이 친구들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소리 들었던 욥이 어떻겠습니까? 더 힘들고 어렵죠. 마음이 더 힘들고 어려우면서 정말 그런가? 내가 하나님 앞에 무슨 죄를 지어서 지금 벌을 받고 있는 건가? 내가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해가지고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저주를 받고 있는 건가? 이런 생각이 들었고 고민을 하면서 생각해보니까 나는 그렇게 죄 지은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이런 마음이 드니까 욥이 또 어떤 생각을 합니까? 하나님 왜 나한테 이렇게 힘들게 해주시지? 하나님 왜 나한테 이렇게 하시는 건가? 하나님 나한테 너무 하시는 거 아닌가? 이러면서 자기가 태어난 생일을 저주했던 그 사람이 바로 욥이었습니다. 아마 우리도, 저도 마찬가지고 여러분들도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그런 생각은 한두 번씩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하나님 왜 저는 이럽니까? 누구누구는 참 잘 되는데 왜 저는 이렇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하소연했던 적도 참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앙생활 처음 하는 분들, 또 우리가 이제 믿음으로 그동안은 그냥 교회만 다니다가 내가 이제는 예수님을 믿고 잘 신앙생활 한번 해봐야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교회 나갔더니 예수 믿으려고 교회 갔더니 힘든 일이 생기더라. 내가 예수님을 잘 믿으려고 했더니 힘든 일이 생기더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경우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왔다가 신앙을 포기하고 또 열심히 하나님을 섬기려고 했다가 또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시는 그런 분들이 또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우리가 예수 믿고 복 받으세요. 예수 믿으면 축복을 받는데 왜 예수를 믿음에도 불구하고 환영을 받고 축복이 아니라 때로는 고난을 당하는 경우들도 있는데 왜 고난을 당하는 것일까요? 특별히 죄를 지은 것도 없고 잘못한 것도 없고 사람들에게 해를 끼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내 삶 속에 고난이 있는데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 16절 말씀, 우리가 읽지 않았지만 앞에 있는 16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자, 여기서 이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를 뭘로 표현하고 있냐면요, 이리떼 가운데 던져진 한 마리의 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이리떼가 있는데 거기에 양이 한 마리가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그 이리떼가 양을 가만히 놔두겠습니까? 가만히 놔두지 않죠. 그래서 이 수많은 이리떼가 사정없이 몰려와서 양떼를 물어뜯을 것입니다. 여기서 이리는 세상을 이야기합니다. 양은 성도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세상은 강하고 성도는 약한 존재인가? 그런 것을 이야기하는 거 아닙니다. 여기서 이리라고 하는 것은요, 사납고 탐욕스러운 존재, 예, 사납고 탐욕스럽고 다른 것을 물어뜯고 잡아먹는 그런 존재가 이리고, 양은 깨끗하고 온유하고 순결한 존재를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교회는 어떤 존재라는 거예요? 성도는 어떤 존재라는 겁니까? 연약한 존재가 아니고 깨끗하고 온유하고 순결한 존재고, 이 세상은 어떤 세상이라는 겁니까? 이리처럼 사납고 탐욕스럽고 남의 것을 빼앗고 속이고 사기치는 것이 이 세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성도가 고난을 받는 이유는 뭐냐면, 이 세상은 죄악된 곳이고 성도가 순결하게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이 세상의 질서를 무너뜨려서 세상으로부터 핍박을 받고 고난을 당하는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세상은요, 이 불합리하게 돌아가는 거예요. 세상은 돈, 명예, 인기 뭐 이런 것이 있어야지만 된다고 하면서, 그리고 승리해야 돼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승리를 해야 되고, 남의 것을 빼앗아야 되고, 그래야 된다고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많은 것을 소유하면 그 사람은 어떻게 되는 거죠? 인정받는 거예요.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고등학교 때 우리 사회 선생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법은 뭐냐? 법은 거미줄이다. <laughs> 여러분, 거미줄 아시죠? 거미줄에는 뭐만 걸립니까?
작은 벌레.
네, 작은 곤충들이 걸리지, 네, 작은 곤충들이 걸리지, 새가 거미줄에 걸리는 법 봤어요? 못 봤어요? 네, 새가 거미줄에 걸립니까? 안 걸립니까? 네, 안 걸리잖아요. 그러니까 법은 거미줄이다. 권력 있고 힘 있으면 새가 되어서 거미줄을 뚫고 나가지만, 연약한 곤충과 같은 그런 힘없는 자들만 거미줄에 걸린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이 땅에 보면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뭐 배가 고파서 마트에 와서 뭐 몇천 원짜리 몇만 원짜리 훔친 사람은 감옥에 들어가고, 몇 억씩 몇십억씩 횡령한 사람들은 무죄 판결 받고, 이것이 지금 우리 사회지 않습니까? 네. 이 세상이 그렇다는 거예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뭔가 많은 것을 소유하면 된다. 그래서 이 사회에서는 정의와 양심 이런 것보다는 뭔가 많이 소유하는 것이 더 우선시하는 것이 이 세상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따른다는 거, 성도가 된다는 것은요, 이런 세상의 질서를 거스르는 거예요. 자, 정권이 바뀔 때마다 이제 그 대통령이 이제 뭐 장관을 세우고 뭐 사람들을 지명하지 않습니까? 그 지명할 때 많은 말들이 있어요. 근데 특히 논란이 될 때가 언제입니까? 순서대로 이렇게 되는데요. 그죠? 이 사람은 다음에 장관 자리에 올라갈 사람이고, 이 사람은 다음에 뭐 할 사람, 이렇게 순서대로 올라가면은 별 문제가 안 돼요. 근데 어떨 때 문제가 됩니까? 저 밑에 있는 사람을 끌어올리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저 밑에 있는 사람을 끌어올리면 그 중간에 있는 사람들은 뭐야? 내가 지금 저 밑에 있는 후배한테 머리를 숙여야 돼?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때 말들이 많고 뭐 반발도 심하고 그런 경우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왜? 질서가 깨어졌기 때문에 그래요. 순서대로 올라가면 질서대로 올라가니까 괜찮은데 저 밑에 있는 한참 있는 후배가 내 위에 올라갔다? 질서가 파괴되니까 반발이 생기는 것입니다. 자, 그것처럼 이 세상은요, 불법과 욕망의 질서로 구성되어 있는 세상 속에서 착하고 선하고 정결하게 살아가는 성도가 된다는 것은 이 세상의 질서를 깨뜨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 세상은 군림하는 거지 않습니까? 힘으로 군림하는 거예요, 세상은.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 낮아지는 삶을 살아 그러잖아요. 섬기는 삶을 살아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희생하며 헌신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또 사랑하며 용서하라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예수님이 가르치는 이 가르침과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성도의 생활과 이 세상은 다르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은 그래서 성도를 핍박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올바른 것을 외치는데 세상은 아 잘한다 박수치면서 칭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박해를 합니다. 기독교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좋은 일을 참 많이 했거든요. 근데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좋은 일 많이 할 때 박수 받지 못했어요. 박해를 받았습니다. 뭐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요즘 성평등, 양성평등 그러잖아요. 사실 우리나라 조선시대 때 유교에 여성분들이 얼마나 억압을 당했습니까? 그죠? 저희 할아버지 할머니 때 보면 유교 사상이 있어서 예수님을 믿긴 했지만 아들 선호 사상, 남아 선호 사상이 있었어요. 그래서 여자들은 아 여자애가 무슨 학교를 다녀, 무슨 공부를 해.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 때도 그랬어요.
자, 그런데 기독교가 들어오면서 이화학당이라고 하는 것을 생기고 그러면서 여성들에게 무슨 장을 열어주었습니까? 교육의 장을 열어주었어요. 네, 교육의 장을 열어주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 교회 초창기 때 교회가 들어오면서 교회 안에서 남성과 여성이 같이 예배드리고 종과 주인이 같이 예배드렸어요. 물론 저도 이제 예전에 어렸을 때 교회 가보니까 오른쪽에는 남성분들, 왼쪽에는 여성분들 이렇게 있었고 초창기에는 천막까지 쳐놓고 예배 드렸다 하더라고요. 그래도 그때는 그게 쇼킹한 사건이었습니다. 지금은 남성과 여성이 같이 앉아있는 거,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나라에 복음이 처음 들어올 때는요, 어떻게 남성과 여성이 같은 한 자리에 앉아있냐, 그리고 어떻게 주인과 종이 같이 한 자리에 앉아있느냐, 이게 대단한 쇼킹한 사건이었습니다. 유교 사상에 젖었으니까. 근데 교회 안에서는 남성과 여성이 같이 예배드리고 주인과 종이 같이 예배드리니까 세상 사람들이 뭐라 그러는지 압니까? 기독교를 가지고 교회를 가지고 쌍놈의 종교다 그랬어요. 어떻게 여자하고 남자가 같이 앉아있어? 어떻게 주인과 종이 같이 앉아있어? 쌍놈의 종교라 그랬어요. 근데 지금 보면 좋은 거잖아요. 그죠? 좋은 건데도 그 좋은 것을 하면서도 그렇게 쌍놈의 종교라고 하면서 핍박을 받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그 질서를 깨뜨린다는 거예요. 네. 뭐 예전에 유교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남녀,
실제로
그죠? 시세로 동서. 그래서 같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같이 있을 수가 없는데 기독교가 그렇게 했기 때문에 쌍놈의 종교라고 들었다는 거죠. 그 질서를 깨뜨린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성도로서, 그리고 또 성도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면은 세상은 우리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조그만 거 잘못만 있어도 물어뜯고 이리때처럼 물어뜯고 헐뜯고 어떻게든지 교회를 핍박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24절과 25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제자가 그 선생보다 또는 종이 그 상전보다 높지 못하나니 제자가 그 선생 같고 그 상전 같으면 족하도다. 집 주인을 바알세불이라 하였거든 하물며 그 집 사람들이라. 자, 사람들은요, 제자하고 이야기하기가 쉽습니까? 스승하고 이야기하기 쉽습니까?
제자.
예, 제자가 더 편안하죠, 스승보다는. 그 직원하고 이야기하기가 더 쉬워요? 사장하고 이야기하기가 더 편합니까? 직원하고 이야기하기 쉽죠. 그래서 우리가 뭔가 잘못됐을 때 가가지고 컴플레인을 걸고 항의할 때 알바생이면은 좀 더 만만하고, 직장인 직원이면 조금 덜 만만하고, 사장이면 어때요? 조금 더 부담스럽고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병을 고치고 귀신을 쫓아냈어요. 근데 사람들이 예수님을 갖다가 뭐라고 비난했습니까? 오늘 성경에 방금 읽은 것처럼 그 집 주인을 뭐라 불렀다고요? 바알세불. 이건 뭡니까? 마귀의 우두머리, 귀신의 우두머리. 이 예수님을 가지고 귀신의 우두머리, 마귀의 우두머리라고 이렇게 비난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예수님께 하시는 말씀은 뭐냐? 자, 내가 병도 고쳐주고 귀신도 쫓아내주고 죽은 자도 살렸는데 사람들이 나를 갖다 뭐라 그러더냐? 귀신의 우두머리를 하지 않느냐? 그러면서 비난하지 않느냐? 하물며 나를 가지고 귀신의 우두머리라고 비난하는데 너희들을 보고 뭐라 그러겠느냐? 더 함부로 대하고 더 힘들게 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예수님이 죄를 지어서 박해받은 것도 아니고 병자를 고쳐주고 귀신 들린 자를 고쳐주고 죽은 자를 살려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예수님을 박해하고 심지어는 십자가에까지 못 박아 죽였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 세상으로부터 오는 고난과 박해가 있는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은 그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이런 고난이 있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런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예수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있어요. 자, 26절 말씀입니다. 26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감추인 것이 드러나지 않을 것이 없고 숨은 것이 알려지지 않을 것이 없느니라. 세상이 우리를 핍박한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죠. 왜냐? 감추인 것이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는 모든 것이 다 드러나게끔 되어 있다는 거죠. 예. 당장은 세상의 힘이 강해 보이고 그 힘이 강해 보여서 그 앞에서 거짓을 이야기하고 거기에 맞춰서 진리를 덮어버릴 수 있지만 그런데 반드시 뭐 한다는 겁니까? 드러나게끔 되어 있고 하나님은 다 알게끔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따르고 하나님을 섬기는 것, 이것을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예요? 모른다는 거예요? 예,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믿으면서 당하는 어려움이 있다면 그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성도들의 모습을 하나님은 어떻다는 겁니까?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누가 성도를 핍박하는지, 누가 예수님을 잘 믿고 있는 여러분들을 핍박하는지, 누가 이 교회를 핍박하는지, 누가 진심으로 예수님을 따르고 있는지, 예수님 믿고 따르다가 당하는 고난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반드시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여러분들 이곳에 예배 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예배 드리는데 지금 이곳에 예배 드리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 오실 때도 아, 오늘은 몸이 안 좋은데 갈까 말까 뭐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었잖아요. 저도 어저께 갑자기 목에 지금 목감기 올라가나 지금 머리도 약간 아프고 그렇지만 뭐해요? 아, 그래도 내가 교회 가야지. 뭐 등등 여러 가지. 또 오늘 교회 가려고 했는데 날씨가 또 미세먼지도 많고 그러니까 아, 또 마음도 한번 휘청될 수도 있고. 그렇지만 그것을 이기고 오늘 이 자리에 오셨잖아요. 그걸 누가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하나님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예. 그 하나님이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오기의 그 과정과 여러분의 마음과 이 자리에 나와 있는 부분들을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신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뭐냐면 28절 말씀 읽어볼게요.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자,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들은 세상입니다. 세상. 그렇지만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서 멸할 수 있는 이는 누굽니까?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즉 무슨 얘기냐면요. 이 세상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자, 이 땅에서 살아가기 위해서는 세상이야. 이 땅의 삶을 유지해주는 건 이 세상이야. 그래서 세상은 돈이 있어야 되고 직장이 있어야 되고 명예가 있어야 되고 인기가 있어야 돼. 이것이 세상에서 줄 수 있는 거야. 그러니까 돈을 얻기 위해서, 인기를 얻기 위해서, 명예를 얻기 위해서 이 세상에 굴복하면서 이 세상에 질서대로 살아가. 그렇지 않으면 죽어. 이렇게 세상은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말씀을 속에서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세상은 우리를 해할 수가 없다는 거죠. 예, 세상은 이 세상의 법대로 살아가야 돼. 사기도 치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을 속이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것을 소유하면서 살아가야지 되는 거야. 세상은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렇게 살아가지 않으면 이 땅에서 살아가기 힘들어. 근데 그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왜냐하면 그것은 절대로 우리를 해할 수가 없다. 그렇게 말씀을 하는 거죠. 왜냐? 하나님은 이 세상보다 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세상은 몸은 죽이고 영혼은 죽일 수 없지만 하나님은 몸과 영혼을 다 죽일 수 있을 만큼 능력 있는 큰 분이시기 때문에 세상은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29절과 31절에 더 하나님께 자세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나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너희에게는 머리털까지 다 세신 바 되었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는 많은 참새보다 귀하니라. 아멘.
여기 이제 참새 두 마리가 나오는데, 근데 그 두 마리 중에 한 마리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 이렇게 이야기하잖아요. 그러니까 한 마리 참새 한 마리 한 마리 한 마리에 하나님께서 다 관심을 갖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성경에서 참새를 왜 이야기했을까요? 참새. 요즘 참새 보기, 요즘 참새 저기 가다 보면은 나무 많은데 참새들 많잖아요. 요즘 참새를 못 잡으니까. 그죠? 이 참새는 성경의 참새를 이야기한 것은 뭐냐면 그 당시에 가장 흔하고 가치 없는 존재가 참새였어요. 그러니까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리온이 뭐냐면요. 아사리온은 화폐 중에서 가장 작은 단위예요. 두 마리를 사는데 가장 작은 단위의 화폐 단위 하나에 팔 정도로 가장 흔하고 가치 없는 존재가 참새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가치 없는 참새 한 마리조차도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생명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그 뒤에 30절에 뭐라 말씀하고 있습니까? 너희에게는 뭐까지 다 세신 바 되었다고요?
머리털까지.
머리털 하나까지도 다 세신 바 되었다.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은 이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하나님 보시기에 어떻다는 존재예요? 귀한 존재라는 거죠. 예. 흔해 빠지고 값어치 없는 참새 한 마리도 하나님이 귀하게 살피는데 하물며 너희일까 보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저는요, 이 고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이 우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어요. 이 우주. 그래서 이 하늘의 별, 뭐 우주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가지고, 요즘은 이렇게 그 유튜브에 보면은 이 우주의 사진들을 이렇게 잘 이렇게 뭐 제임스 뭐 망원경 해가지고 별의 사진 동영상이 잘 올라옵니다. 그래서 저는 가끔씩 가다가 자주 그 우주에 대해서 봐요. 보면 이 하늘의 이 우주가 광활하잖아요. 거기 있는 별이 바닷가의 모래보다도 많아요. 바닷가의 모래 얼마나 많습니까? 그죠? 바닷가의 모래 셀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 바닷가의 모래보다 많은 게 별이에요. 우주 속에 있는 별입니다. 자, 그러면 그 수많은 별 중에 지구 보일까요? 안 보일까요? 예. 이 수많은 그 모래보다 더 많은 별 중에 지구. 예. 이건 뭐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지구 속에 수많은 인구 중에 신민호. <laughs> 한번 그런 생각 안 해보셨어요? 예, 저는 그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정말 바닷가의 모래보다 많은 이 광활한 우주 속에 있는 지구. 얼마나 작습니까? 이 지구보다 더 큰 별들이 너무 많거든요. 근데 그 지구 속의 수많은 인구 중에 신민호. 그럼 우주 속의 신민호는 어떤 존재예요?
<laughs> 아, 왜 웃습니까? <laughs> 네. 그런데 그 바로 한 사람의 신민호에 하나님 뭐까지 세신다고요? 머리털. 여러분 머리털 몇 가락입니까? 세보신 적 있으세요? 우리 늘 머리 만지시는 <laughs> 집사님. <laughs> 이 사람의 머리털까지 다 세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런 생각 안 해보셨죠? 이걸 어떻게 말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또 왜 머리털이라고 표현했냐면요. 이 신체 중에 가장 가치가 없는 것이 머리털이에요. 자, 첫 번째 의미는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뭡니까? 머리는, 우리 집사님 머리는 빠지면서 또 새로 나죠. 예. 그래서 이제 연세가 들면 들수록 빠지기만 하고 새로 나지 않으니까 이제 머리숱이 적어지는 건데, 사람은 머리털이 매일같이 빠집니다. 그게 또 새로 납니다. 그러면 오늘 내 머리털 숫자와 내일 머리털 숫자가 같아요? 같지 않아요? 다르죠. 그런데 그것까지 하나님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오늘 며칠이죠?
12일이.
네. 2월 12일에 신민호의 머리털과 2월 13일에 머리털 숫자까지도 하나님은 정확하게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 말씀입니다. 네, 이 말씀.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가 얼마나 저와 여러분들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중한 존재였으면은 머리털, 어제 머리털 숫자, 오늘까지, 내일까지 다 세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은 우리를 살피시고 우리를 돌봐 주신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뭐냐? 오늘 말씀 보시죠. 31절에 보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세상이 아무리 그렇게 한다 할지라도 너희 두려워하지 마. 너희는 많은 참새들보다 귀한 존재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귀한 존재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늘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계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예수 믿고 신앙생활 하면 세상으로부터 환영보다는 미움을 받을 것이다. 세상은 불법이고 우리는 정결하게 살아가려고 하다 보니까 세상 사람들은 싫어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고난을 당하지만 그러나 끝까지 견디어라. 도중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지키고 나가며 하나님께서는 머리털까지 세신 바 세고 계시기 때문에 다 알고 계시기 때문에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염려하지 마라. 내가 스승이기 때문에, 내가 아까 제자 얘기했잖아요. 내가 스승이기 때문에, 내가 가르쳤기 때문에 제자는 내가 책임진다는 거예요. 내가 가르친 대로 생활하는 그 사람에 대해서는 내가 책임진다. 내가 반드시 책임져 줄 거니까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신앙생활 해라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세상 속에서 예수를 믿고 크리스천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때로는 환영을 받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환영받는 것보다는 손가락질 당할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 그렇지 않습니까? 나 교회 다녀요. 그럼 교회 다니세요? 이런 소리를 많이 들어요. 교회 다녀? 아, 그런데 이러면서 교회 다니는데 왜? 이런 소리 더 많이 듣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세상은 교회 다니는 성도들의 교회를 뭔가 흠이 있으면 흠을 먼지를 털어서 먼지라도 끄집어내고 싶은 것들이 세상 사람들입니다. 그렇게 듣는 것은 당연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 할지라도 세상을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을 붙들고 믿음의 생활을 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어떻게 해주신다? 구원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좌절하지도 마시고 낙심하지도 마시고 믿음에 걸어가시는 우리 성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우리의 삶을 주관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몸과 영혼은 바로 누가 손에 있느냐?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머리털까지 다 세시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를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예수 믿으면 복받습니다 라고 하는 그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런 은혜와 복을 우리 성도님들에게 부어주실 것입니다.
아멘.
믿음을 지키며 그 복을 누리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